90년대생들은 메이플 덕에 사기 안 당하기로 유명한데 최근에 제가 아르테일에서 2억 메소쯤 하는 럭24 리프를 사기당했어요. 빅스비님이 나눠주신 아이템을 공식 디스코드로 나눔하고 있었는데 이때 럭24 리프에 당첨되신 분은 허밋 인내숲님. 실제 수령한 영상을 보면은 본인인 척 나타나서 인내숲 닉네임 가지신 분이 럭24 리프를 가져갔는데 사실 이분은 표도 인내숲님이 아니라 전사 인내숲님이었어요. 이제 매월드에서는 중복으로 닉네임 설정이 가능한데 이 점을 이용해서 당첨자인 척 수령해 간 거죠. 물론 제가 확인을 제대로 안 하고 준 것도 있지만 아니 이 정도면은 솔직히 확인한 거 아닌가요? 그리고 전날 진짜 이틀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진짜 저것만 생각하면서 제 판단력이 많이 흐려져서 진짜 이런 소리를 했었는데요.
No, God, please!
창고 레이드 있었던 날 집에 가는 길에 범인이 덱템을 구하고 있더라고요. 하나 재밌는 점은 럭24 리프 돌려달라는 말에 바로 섭첸 후에 도망갔다는 점이고 또 다른 분이 이분 발견하고 럭24 리프 돌려주라는 말에는 자기가 아니라고 화를 냈대요. 근데 아르테일에서 지금 인내숲 닉으로 게임하는 사람이 그 전사한 사람이랑 표도한 사람이 있는데 아 저딴 변명이 통할 거라고 생각할까요? 아 그리고 자기가 애초에 당첨자 아니라는 거 알면서 아니 자기가 당첨자라고 뻔뻔하게 말하는 것부터가 이상한 거였어. 아 진짜 이상하지 않냐고요 저거. 자기 모습 보이면 들키는 거 알고 숨어 있었으니까 보이지도 않았고요. 요즘 게임에서 선의로 아이템 나눠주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이제 2차 베타 서버 종료도 얼마 안 남아서 제가 진짜 너무 방심하고 있었는데 어릴 때 게임에서 사기당했던 트라우마 한 번 더 깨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지난주 토요일하고 일요일에 진짜 이틀 동안 아무것도 못 먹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아 그리고 템 돌려주면 정지 풀린다는데 전 받을 생각이 없으니까 진짜 평생 영구정지 축하드릴게요.